동성애, 동성 결혼에 대한 논란.
최근 우리 사회를 뒤덮고 있는 성대결 양상이 문화계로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최근 극장가를 관통하는 주요 코드 중에 하나는 페미니즘입니다. 할리우드뿐 아니라 국내 영화계까지 전 세계적으로 이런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야, 준아, 같이 가. 무슨 일이야? 왜 이렇게 축 처져 있어?
아니, 나도 하나로 빌리지를 위해서 헌신하고 싶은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야, 근데 빌리지 헌신은 무조건 돈만 많다고 하는 건 아니야. 부족해도 자기 형편에 맞게, 형편 안에서 힘에 부치도록 그렇게 헌신하시는 분들이 많아. 그게 너 생각처럼 거의 물질이 될 수도 있겠지만 뭐 재능 기부가 될 수도 있고 기도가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건강한 자존감을 가지고 한번 기도하면서 주님께 여쭤봐. 그럼 반드시 응답해 주실 거야.
아, 그런가? 야, 고맙다. 어?
누군데?
여보세요? 어, 동훈아.
아, 동훈이?
야, 너 거기서도 교회 잘 다니지?
교회? 아, 교회는 어디 나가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냥 계속 못 나가고 있어. 나도 얼른 한국 가고 싶다. 아, 언제 끝나지? 야, 손님 왔다. 다음에 또 통화하자.
Hi. Can I have an ice grande latte, please? And make it a double shot with soy milk instead. And I want whipped cream on it, please.
Oh, I'm sorry, I can't understand.
Why can't you speak English? I told you I need a double grande latte with soy milk instead.
I'm sorry, I can't understand.
Hey, where's your supervisor?
I'm sorry, I'm sorry, I'm sorry. Oh, I'm sorry.
Calm down, calm down. Slowly. Repeat again.
I'd like a double ice grande latte
Double grande ice latte
with soy milk and whipped cream on it, please.
soy milk Whipping cream. 오케이? 오케이? 아따 동훈아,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네가 멀리 나와서 공부하는 거 아는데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죄송합니다.
아까 들었지? 이런 거 눈 똑바로 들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요. 계속 이렇게 하면 같이 못해요.
알겠습니다.
열심히 해라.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오늘은 메시 한번 뽑아봅시다.
50만 원 질렀는데 이번에도 안 뽑히면 진짜 게임 접는다.
그 말만 30번째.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제발! 아우! 카가오신지! 아, 진짜!
봐봐, 딱 한번 하면 딱 메시가 뜬다고. 메시다 또!
와, 진짜, 진짜 에바. 와, 진짜 에바.
나와봐.
와, 진짜. 너 현질 안 하지 않아?
아, 안 하지.
아, 진짜 에바.
노력이라고 할 수 있지. 노력의 결과물이랄까?
진짜 에바다. 아,
한 번 더.
에바다, 에바, 진짜.
야, 근데 너 공부는 안 하냐?
아이, 너 원래 다 하고 있지.
오호.
야, 그거보다 이번에 조던 시리즈 새로 나왔대.
어. 어허.
그거 사러 가자.
그래? 그게 벌써 나왔어?
어.
그러면 가자.
아, 부럽다, 진짜. 아, 왔다. 아, 사기당했네. 아, 요즘 이렇게 힘드냐. 어? 뭐지? 어, 이거 우리 교회인가?
어, 동훈아, 무슨 일이야?
어, 지훈아. 내가 지금 유튜브로 라라랜드 패러디 영상 보고 있거든? 근데 이거 혹시 우리 교회 아닌가 해서.
어, 맞아, 맞아. 어. 나 그거 찍느라고 야, 메이크업도 받고 다 했는데 그거 일시정지 해야 보이더라고.
와, 실화였어? 우리 교회가 점점 세계로 뻗어나가는구나. 근데 너 지금 뭐해?
어, 나 지금 하나로 빌리지송 연습하고 있었어.
어? 빌리지? 빌리지가 뭐야?
아, 이번에 목사님께서 하나로 빌리지 선포하셨거든. 야, 이게 진짜 어마어마한 일이야.
와, 진짜 너무너무 좋겠다. 나도 얼른 한국 가고 싶어.
어. 아, 실은 나도 이번에 하나로 빌리지를 위해서 내가 헌신할 수 있는 게 무엇인가 기도 중인데, 야, 동환아, 너도 바쁘겠지만 너가 있는 처소에서 같이 기도해주라.
알려줘서 고맙다. 다음에 보자. 음. 주님, 유학생활 중에 빌리지 소식을 듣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적은 금액이지만 빌리지를 위한 제 헌신을 기억하여 주세요. 제 평생을 주님을 위해 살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Welcome, Eldorado.
Can I have an ice grande latte with soy milk instead? And make it a double shot.
A double grande latte with soy milk. Anything else?
오, 영어 되게 잘하시네요. 공부 열심히 하셨나 봐요.
What?
몰랐어요? 저 한국인이거든요.
어쩐지. Welcome, Eldorado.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니, 계속 지켜봤는데 많이 늘었어?
아, 제가 목표가 명확해졌거든요.
뭐요? 이번에 좀 많이 늘었어.
아, 진짜요? <laughs> 감사합니다.
열심히야.
네, 감사합니다.
에이, 마이코리안 이동희. 에이, 오늘도 한번 땡기러 가야지. 어?
나 다음 달에 시험이어가지고 공부하러 가야 돼.
어? 시험? 공부? 너 하루 종일도 공부 안 해가 무슨 소리야. 너 조던은 어떻게 했어?
나 이제 그런 가치 홍보센터 안 써.
뭐? 가치 없는데?
미안하다. 나 이제 공부하러 갈게.
미안해? 뭐가 미안해? 왜 미안해? 아니,
나 이제 공부하러 갈게. 미안하다.
그건 아니지 임마!
Now for next semester, I'm calling out scholarship recipients. Donghoon Lee. Your grades have improved a lot. Congratulations.
지훈아, 대박이야. 너한테 빌리지 소식 듣고 나서 알바도 열심히 하고 공부도 열심히 했거든? 그리고 내가 그 달에 알바비를 헌신했단 말이야. 그랬더니 알바비 시급도 올려주시고, 아, 나 더 대박인 거는 전에 장학금 탔잖아. 그래, 한국 가면 보자.
충성! 이병 박시온 156사단 27연대 2대대로 전입을 명받았습니다. 이에 신고합니다. 충성!
박시호이? 예? 예?
아닙니다.
네 이름이 얘야?
아닙니다.
아닙니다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야?
이병 박시온.
그래, 막 관등성명을 대야지. 어? 관등성명을 좀 빠딱빠딱 대고 그래야죠. 어? 군생활 잘 풀리지 마. 어? 예? 예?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아이고, 눈 한번 감아봐. 뭐가 보여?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그게 네 군생활이야, 임마. 어? 관등성명을 빠딱빠딱 잘 대고 이렇게 해야 임마 군생활도 잘 풀리고 그렇게 될 거 아니야. 어?
명심하겠습니다.
그래, 저 PX 가서 저 오징어 땅콩이나 하나 사.
네, 이병 박시호 다녀오겠습니다.
어. 그래. 어, 그래.
백동호 상병님?
어.
저 오징어랑 땅콩.
어. 야, 너 오징어랑 땅콩 하나씩 사왔구나? 너 난 불만 있냐?
아니.
개기는 거야?
어떤 게 잘못된
아니, 야, 오징어 땅콩 하나 사오라니까 오징어 하나랑 땅콩 하나를 사오는 게 어딨어, 엄마. 어?
죄송합니다.
친구야, 나 이런 경우는 또 처음 보네? 아니, 뭐 불만 있어?
죄송합니다. 네, 헷갈렸어요.
아, 나 진짜. 아, 재밌는 친구네. 야, 너 맞선임 누구야?
유광철 일병입니다.
어, 강철이야? 이거 너 맛있게 먹고, 강철이 오라 그래라.
일병. 네, 알겠습니다.
어. 아, 나 진짜 어이가 없어.
유광철 일병님.
어.
저 이번 주에 여자친구가 면회 온답니다.
아, 진짜?
그렇습니다.
야, 좋겠다. 어, 가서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남는 거 있으면 싸우고.
네, 알겠습니다.
어, 잘하고 와야 돼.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하게 생각해도 어쩔 수 없어. 봤으니까 연마 쉐이커.
고생하셨습니다.
야, 씨. 아, 좀 많이 좋아졌어. 어? 이등병들도 주말에 싸지방을 하고 말이야. 어?
수고하셨습니다.
야, 강철이, 야, 살맛 났어. 어? 어, 야, 씨. 너 여자친구 면회 오냐?
예, 그렇습니다.
아니, 근데 뭐 훈련도 받고 좀 힘든 걸 해야 면회로 오는 거지. 뭐 맨날 TV나 보고 싸지방이나 하는 게 뭘 벌써 면회를 하냐? 어? 살맛 났어?
아닙니다.
근데 저 시원이 싸지방 한지 좀 오래 되지 않았나?
아, 저 10분, 딱 10분 했습니다.
아, 10분 됐어?
그렇습니다. 10분 했습니다.
온 지 10분 됐어? 야, 너 솔직하구나? 어? 그렇게 솔직해야 돼. 그래, 사람이 솔직하고 이렇게 당당하게 살아야지. 어, 군생활 솔직하게 계속 그렇게 쭉 해. 어, 응원할게.
죄송합니다.
어, 너 맞선임 누구냐?
유광철 일병입니다.
강철이?
그렇습니다.
주강철 따라 나와.
오빠 얼굴이 왜 이렇게 상했어? 많이 힘들어?
아, 하나도 안 힘들어. 아, 너무 재밌고 계속 여기 있고 싶어. 체질인가 봐.
아이고. 어, 그래 그래. 시원이 여자친구분이시구나. 안녕하세요. 예. 어, 앉아 앉아. 어, 앉아 앉아. 편하게. 우리 시원이가 참 솔직해요. 어, 솔직하고 남자답고, 아, 기죽지도 않고, 또 선임들한테 아주 바락바락 잘 대들기도 하고, 어, 아주 솔직한 친구니까, 아, 좋은 시간 보내시고, 야, 저기 저녁에 소대대장 저 축구 있으니까 잘 마무리하고 와라.
예, 알겠습니다.
어, 그래. 어, 약장도 안 하고, 아유, 이건 작업하네. 아.
오빠 표정이 왜 이렇게 안 좋아? 저 사람이 뭐 때문에 그래?
아, 아니, 뭐 그런 건 아니고 내가 아니, 처음이라 그런지 조금 혼나고 있어.
아니, 오빠가 뭐가 부족하다고 혼내고 그래. 처음이면 다 모르는 거 아니야?
그치. 근데 내가 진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금방 다 괜찮아질 거야. 오빠 걱정하지 말고 너는 그냥 지금처럼 옆에 있어주면 돼.
오, 오빠 철들었네.
갑자기 그런 말이 떠오르네. 눈 깜빡이는 시간도 아까워. 그동안은 널 볼 수 없으니까.
그러면 나 여기 들어가 있을까? 보고 싶을 때마다 꺼내보면 되잖아.
아, 재성아, 나도 이제 저녁 한 달밖에 안 남았다.
와, 벌써 시간이. 박철민 부장님 그동안 돈 많이 모으시지 않았습니까?
아, 열심히 모았지.
진짜 부럽습니다.
그동안 모은 걸로 아이폰 11 프로 사고, 추워지니까 옷도 장만하고, 부모님 선물도 사고, 여자친구 선물도 사려고.
어.
근데 재성이 표정이 많이 안 좋네. 뭐 힘든 일 있어?
아, 요즘 선임들한테 많이 혼나는 것 같아서.
재성아, 나도 처음에는 선임들한테 많이 혼났어. 내 맞선임 유광철이라고 알지?
아, 네, 압니다.
나 때문에 맨날 불려다녔다니까. 근데 차분하게 열심히 잘 배우다 보니까 나중에는 다 인정받더라.
음,
힘내. 재성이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 이번 주에 나랑 같이 교회 갈래?
진짜 그래도 되는 겁니까?
어, 되지. 내가 애들한테 말해 놓을게.
감사합니다.
어, 지훈. 나다, 시온.
어, 그래.
잘 지내지? 나 다음 주에 말출 나가.
야, 네가 벌써 말년이냐?
그러게 말이다. 별일 없지? 아, 우리 교회도 빨리 가고 싶다.
얼마 전에 목사님께서 하나로 빌리지를 선포해 주셨어.
빌리지?
어, 한마디로 우리나라와 세계를 이끌어갈 우리 교회 소망이야. 야, 청년부에서도 이번에 헌신 많이 하더라고.
그렇구나. 어, 지훈아, 나야. 나 생각해봤는데 우리 청년부 헌신에 내가 빠질 수 없지. 군생활하면서 모아놓은 게 있는데 무사히 전역하게 해주심 감사드리면서 나도 같이 헌신하려고.
어, 어, 그래, 그래. 야, 시온아, 야, 이거 쉽지 않았을 텐데 역시 하나로 스쿨 출신답네. 멋있다, 시온아. 어, 야, 그래, 그럼 나중에 보자. 어.
하나로 빌리지가 선포되었을 때 사실 저는 세상적인 생각이 있었습니다. 하나로 빌리지를 위해서 저도 동참하고 싶다는 마음이 있었으나 선뜻 용기가 나지 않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러 교우님들의 간증을 통해 확신을 갖게 해주셨습니다. 유학 중인 동훈이가 먼 곳에서도 하나로 빌리지를 위해 헌신하는 모습들, 힘들었던 군생활 중에서도 시련을 이겨낸 시온이가 모든 월급을 헌금하는 모습, 이러한 친구들의 간증을 통해서 저도 하나로 빌리지를 위해 헌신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상으로 저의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모야 목사님, 사랑합니다.